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 바로 오늘 주간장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전일 미증시부터 자, 간단하게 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전일, 자, 미증시는 오랜만에 좀, 아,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왔죠. 에, 전일 미증시는, 아, 오늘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에, 공개될 예정인데, 에, 매, 어, 그 의사록에서 이 매파적인 기조를 보일 것이라는 이런 경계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에, 에, 페드의 긴축 우려가, 예, 지속되고, 아, 삼 대 지수가 모두 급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러시아발 지정학적 리스크도 재부각된 점도, 아, 부담으로 작용했는데, 에, 나스닥 <coughs> 다우가 이 점 공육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 이 점 공공 퍼센트, 어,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이 점 오공 퍼센트, 예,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에, 최근 발표된 이 고용 그리고 물가 그리고, 어, 소비자 관련 지표가 시장 예상치를 아, 웃돌면서 이 페드가 더 오랜, 에, 기간 높은 수준의 금리를, 아, 유지할 것이라는 이런 우려가, 아, 이어지고 있고, 에, 최근 페드 내부에서 오십 비피, 에, 금리 인상을 지지한, 에, 매파들의 발언이 나온 가운데 이 고용과 물가 지표 호조로, 에, 이들의 발언에 힘이, 에, 실릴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에, 시카고 상품거래소 이 페드워치에 따르면은, 아, 현재, 에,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은 이 페드가, 아, 칠월까지 칠십오 비피 이상 금리를 더 올릴 가능성이, 에, 부각되고 있고, 아, 오늘 이십사일 공개되는 일월, 아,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 가격지수까지, 에, 시장 예상을 웃돌 경우, 에, 페드의 매파적인 행보가 한층 더, 아, 강화될 것이라는 이런 경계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은, 아, 일월, 아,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가 전월 대비, 에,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해서 전달에, 에, 영 점 삼 퍼센트 상승보다, 아, 상승폭이 높아질 것으로, 아, 예상되고 있고, 전년 동월 대비로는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해서 전달과 같은 수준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는 모습입니다. 이에 이 전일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삼 점 구 퍼센트 수준까지 상승을 했고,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칠 퍼센트 수준까지 상승하는 에, 국채금리가 이 급등을 하면서, 아, 주요 이 기술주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아, 이날 발표된 서비스업 지표도 호조를 보이면서, 에, 페드의 이 긴축 우려를 키우는 모습이었는데, 에, 에스앤피 마킷 이 글로벌에 따르면은 이월 서비스업 어, 구매자 관리자 지수 예비치가 오십 점 오로 집계가 됐고, 이는 전월치 사십육 점 팔과 월스트리트 저널이 시장 예상치, 에, 사십칠을 모두 상회하는 수치로, 어, 지난해, 에, 유월 이후, 어, 팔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어, 수준입니다. 어, 특히 팔 개월 만에 처음으로 확장 국면을 나타냈고, 어, 한편 이 전미 이 부동산 중개인협회가 발표한, 아, 일월 기존 주택 판매, 에, 를, 어, 이 전년, 어, 대비 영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한 연율 사백만 채를 기록해서 시기 이 개월, 어, 연속 감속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재부각되는 모습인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전일 우크라이나를 깜짝 방문한 데 이어서, 어, 폴란드를 찾은 가운데, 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어, 뉴스타트 참여를 중단한다고 밝히며, 어, 긴장감을 키웠습니다. 어, 시진핑 중국 이 국가주석은 이르면, 어, 사월에서 오월, 어, 러시아를 아, 방문해서 푸틴 대통령을 만날 것으로, 어, 라는 이런 소식도, 예, 전해졌고, 어, 한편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이날, 어, 모스크바 아, 고스티니 드로브 시-, 전 시장에서 국정연설을 통해서, 어, 누구도 세계, 에, 전략적 균형을 해칠 수 있다는 환상에 빠져 어, 선 안 된다고, 러시아는 뉴스타트 참여를 중단한다라고 밝혔고, 이어 러시아는, 어, 조약에 따른 사찰을 허락받지 못했다면서, 어, 서방이 러시아에 대해 사찰을 허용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어, 미국이 핵실험을 할 경우 우리도 똑같이 할 것이라면서, 어, 국방부와, 어, 로스토미 이를 준비해야 한다라고 예, 언급을 했습니다. 고로 전일에 실질적으로 뭐 제가 최근에 자 어쨌든 급락 흐름이 나왔고, 저 아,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에, 직저점대 부근 만 이천이백오십 부근대에 자, 이 저점이 전일 붕괴가 되면서, 예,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왔죠. 조정, 에, 자, 시장은 물론, 에, 조정권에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뭐 가장 큰 한 하락 요인을, 전일의 큰 폭의 하락 요인을, 예, 간단하게 다시 한번, 예, 짚어보면은, 첫째, 음, 지정학적 이 리스크가, 아, 높아졌다 하는 부분, 그리고, 에, 국채 수익률이, 에, 이 년물, 십 년물이, 에, 급등을 한 요인, 그리고, 에, 기업 실적이, 에, 전망이 악화됐다는 부분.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아, 월가의 비관 목소리입니다. 마이클 윌슨이라는 이 사람이 이 미증시 에, 수개월 내에 이십육 퍼센트 하락 가능성이 있다라고, 에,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은 이 월가의 족집게로 이, 에, 이십이 년, 에, 기관 투자자 이 설문조사에서, 어, 매도 예측 일 위 분석가로, 어, 선정이 된 사람이고, 자, 그래서 실제로 전일 뭐 하락 흐름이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자, 일 차적으로 지금, 음, 만 이천백 선대에, 자, 일 차적으로 지금 만 이천백 선대에 이 직고점 부분대죠. 직고점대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에, 여기서 좀, 이, 에, 만 이천백 선에서 저항을 좀 받다가, 자, 거기서 조금, 에, 혼조 국면을 보이다가 강하게 위로 돌아 올라갔던 부분인데, 자, 지금 그 후한때, 에, 만 이천백 선까지 지금, 아, 내려온 상황이고, 자, 전일도, 자, 그 부근대에서, 백선대 부근에서는 좀, 에, 방어를 해주는 모습이고, 자, 오늘 지금 장 출발을 한 이후에, 자, 지금 큰 폭의 다시 재차, 아, 하락세가 뭐 이어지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자, 고로 만 이천백 선대를 조금 지지를 해주면서 지금 살짝, 아, 반등의 모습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실질적으로 뭐 전일에, 자, 그런, 어, 쉽게 하면은 악재성 그런 뉴스들이 나오지 않더라도 실제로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렇게 시장은 이미 조정권 흐름에 만 삼천 부분대를 찍고서 이미, 에, 조정권 흐름에 들어가는 부분이고, 에, 그런 내용들은 실질적으로, 에, 이 하락의 뭐 빌미가 하나의 요인이다. 쉽게 하면은 이윤을 붙, 갖다 붙인 그런 부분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에, 시장은 물론 지금 현재로 봐서는, 자, 이 만 이천 선까지는 좀 열어놔야 된다라고, 어, 시장을 마, 말씀을 드렸죠. 만 이천 선까지는 일 차적으로는, 자, 열어놓고 봐야 하는 부분이고, 에, 그리고, 어, 만약에 만 이천 선이 붕괴가 된다면은, 자, 이 만 천오백 선까지도, 에, 열어놓고는 봐야 되는데, 자, 만 천오백 선까지는, 에, 바로 오지는 않을 것이다. 음, 자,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어, 밀린다 하더라도 만 한, 한 천, 만 천칠백 선, 만 천칠백 선 구간대에서 설령 만 이천이 붕괴가 되더라도, 에, 만 천칠백 선 전후로 해서 좀 지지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자, 지금 오늘의 지금, 에, 현재 주가는, 자, 지금, 예, 삼팔선 중심을, 예, 기준점으로 해서, 자, 지금, 예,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나마 삼팔선 위쪽에서 좀 지지가 되어주는, 자, 그런 모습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일도 실질적으로, 어, 우리가 장중에 방송을 하면서도, 어, 제가 좀 계속적으로 좀 하방 흐름을 많이 봤죠. 예, 실질적으로, 어, 열두 시 이후에, 예, 열두 시 반 이후에, 에, 우리가 이 시장이 급락 흐름이, 예, 만들어졌죠. 만들어지면서 하방향 흐름을, 어, 만들어 갖고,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시장은 지금, 자, 이렇게 하방 추세로, 어, 흘러가는 흐름에서, 에, 지금 그대로 지금 하방 흐름을 그대로 타고 간다라고, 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삼팔선 중심이 오늘 지금 붕괴가 되는지, 지금 지지가 되는지, 자, 그 흐름을 좀 보면서, 자, 나스닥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 위쪽에 오늘 국내 선물입니다. 자, 우리 국내 선물도, 자, 지금 단기적으로는 지금 조정권에 같이, 예, 미 시장과 같이, 자, 우리 시장도, 자, 이렇게 조정권 흐름에, 에, 접어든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현재, 에, 견조하게 지금 여기서 우리 국내 선물이 그나마 지금 좀 방어를 해주고 있는데, 물론 이 구간은 지금 현재 어느 쪽으로, 에, 힘을 모으는, 에너지를 모으는, 지금 위쪽으로 터닝을 하면은 강하게 위쪽으로 터닝할 할 것이고, 자, 하방이, 에, 만들어진다면 쉽게 하면은 지금, 에, 흐름상으로 어떻습니까? 자, 이런, 자, 상승과 하락의 삼각수렴 형태가 나오죠. 자, 고로 이 구간은, 자, 위쪽으로 뚫리든, 자, 아래쪽으로 뚫리든, 자, 방향이 터닝을 조만간에 할 것으로 봐지는데, 자, 하지만은 지금 현재로 봐서는, 에, 좀 하방향을, 어, 조금 이어질 가능성이 조금 많겠습니다. 지금 일봉상으로, 자, 그나마 이 상승을 한 후에, 에, 위쪽에서 상단에서 견조하게, 자, 상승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게 지금, 어, 오늘 지금 하단을 상승 구간대에, 에, 저점을, 자, 그동안에 좀 잘 지지를 해주는 모습에서, 자, 오늘 지금 살짝 붕괴가 되면서 지금 하방향으로 살짝 터닝을 하는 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고로 지금 시장은 이런 구간이었는데, 자, 이 구간에서 지금 이런 흐름이, 자, 만들어질 가능성이 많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다시 이렇게 크게 급락 흐름을 보다, 보다는 좀 더 방어가, 음, 삼백십 선, 자, 요 구간대에서 정도까지 조금 조정 흐름을 에, 받을 수는 있겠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자, 우리 국내 선물 시장 출발해서 자, 오늘 일 차 매수를 삼백십칠 점 이오를 드렸죠. 자, 일 차 매수 삼백십칠 점 이오 매수에서는 살짝 여기서 자, 반등 흐름이 예, 나왔었죠. 반등 흐름이 살짝 나왔다가 다시 지금 에, 재차 붕괴가 됐는데, 자, 뭐 일 차 진행하신 분들은 뭐 본청이나 뭐 약 익절은 충분히 하실 수가 있었을 것으로 봐지고, 자, 이 차 매수는 삼백십육 점 팔공을 드렸는데, 자, 손절 여섯 틱을 드렸고, 자, 오늘의 저점이 삼백십육 점 육오입니다. 육오를 찍고서, 자, 위쪽으로 강하게, 예, 삼백십팔 점 삼공까지 강하게 반등 흐름이 자, 만들어지는 모습이고, 자, 오늘의 일 차적으로는 자, 지금 삼백십팔을 에, 돌파해서 안착 흐름이 나와야만이 자, 위쪽으로 오늘 이 갭 하락한 부분을 좀 어느 정도 갭 하락을 메우러 갈 것인데, 자, 지금 현재는 어쨌든 삼백십팔을 이 구간에서 살짝 돌파는 했습니다만은, 자, 안착하는 데는 실패하면서, 자, 지금 재차, 아, 하방 흐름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현재는 하방에서 쉽게 하면 지금 박스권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에, 위쪽은, 자, 삼팔선 중심도 삼백십팔 선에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어쨌든 삼백십팔을, 에, 돌파해서 안착을 못한다면은, 자, 추가적인 좀 조정 흐름을, 에, 국내 선물도 같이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지금은 뭐 그대로, 어, 어쨌든 오늘 이 차 매수까지 진행해서, 에, 진행하신 분들은 자, 수익, 예, 축하드리고, 어, 국내 선물, 자, 그대로 일단은 오늘 흐름 삼백십팔을, 아, 돌파해서 안착하는지, 자, 흐름, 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잠시 후에 출발할, 자, 항셍 부분입니다. 자, 항셍 부분도 마찬가지죠. 자, 이미 지금 상승을 한 후에, 자, 지금 조정권 흐름으로 만들고 있는데, 자, 어쨌든 하방 추세의 상단을 지금 돌파해내지 못하면서, 자, 그대로 하락 추세의 흐름으로, 자, 아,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쨌든 항셍은 뭐 지금, 아, 한 이만선까지는 좀, 에, 예를 놓고 봐야 되지 않을까, 자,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 자, 벌써 이미, 자, 항셍이 출발해 버리네요. 자, 그대로 그러면은 좀, 아, 항셍 매매 포인트, 자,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시장 흐름 보도록 할게요. 대기합니다.
Time is unfair, 'cause I know you're out there somewhere, patient, waiting on Feeling like your grip might slip too soon, but I'm running, chasing speed and gunning. I'll be right there all of a sudden. I feel your heartbeat lead me straight to you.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
매도 접수.
예, 자, 여러분들 다 들어오죠? 자, 사백 돌파되겠죠? 자.